가기 싫어서 일부러 뺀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조금 그건 자신이 없어. <laughs> 아니, 그 업그레이드는 내가 아직 그거 나도 팔아도 되나? 그거 그러면 저기 여기 끝나고 어디 가지? 경기점 가나? 경기점에 좀 보내줘요. 그거 6,000원씩 팔던데. 어. 한 봉에 6,000원, 두 봉에 12,000원? 아, 두 봉에 11,000원. 그게 그 뭐야. 안 된다고 봐야 돼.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, 그냥 저 경주빵을, 어? 그냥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하면 돼. 내가 하는, 아직 저기 의정부에서는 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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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3만 원짜리 10만 6천 원에 다 팔면 10만 6천 원 남는다고?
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매출이. 아, 그러면 저 인건비가 빠지는 거네.
신세계백화점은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신세계입니다.
그.
잠시만요. 알겠습니다.
아까 그렇게 만들던 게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.
진짜 빵을 사랑하시나 봐요.
네, 빵을 사랑해요.